이정민의 방방곡곡. 방어기제에 들어가기에 앞서 불안에 대한 이론을 짚어야 전체적인 맥락이 이어지기 때문에 불안한 마음으로 불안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이가 엄마 뱃속에서 나올 때 엄마보다 10배 이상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고 태어난다고 합니다. 아이가 엄마 뱃속에 있을 때는 배도 안 고프고 대소변도 자연스럽게 해결하는 상황에서 세상에 나오자마자 배고픔과 불편함을 느끼면 무조건 운다고 합니다. 이때 엄마 젖이 입속으로 쏙 들어오면 아기는 빨기 본능으로 배고픔을 해결하고 졸리면 잠을 자고 대소변을 꺼리낌 없이 싸면 엄마가 해결해 주기 때문에 아기는 엄마를 무한한 능력자로 느낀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어느 순간 배고파 울고 있을 때 밥이 오지 않으면 아, 배고파 죽을 수도 있겠구나 하는 불안한 감정이 강력하게 엄습한다고 합니다. 이때부터 인간은 누구나 불안감을 안고 태어나 죽음 직전까지 불안 속에서 생활한다고 합니다. 다시 말해 우리는 매 순간 교통사고에 대한 불안, 전염병에 대한 불안, 자동재해 등으로 이루 헤아릴 수 없는 불안 때문에 생명의 위협까지 느끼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불안에는 여러 가지 요소가 있는데 단순하게 직장 상사에게 혼날까봐 떨고 있는 불안보다는 패배하면 즉시 죽음을 맞이하는 검투사들의 불안, 격투기 선수들의 시합 전 불안, 이것이 진정한 불안이라고 합니다. 수험생 여러분, 지금 피곤하고 불안하신가요? 이런 건 세 발의 피에 지나지 않습니다. 설령 시험에 떨어졌다고 해서 생명의 위험을 느끼시나요? 아니죠. 단지 쪽팔릴 뿐이죠. 그렇다면 불안은 왜 생기는 것일까? 불안은 경험하지 않는 일에 대한 공포 또는 두려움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이미 일어난 일을 경험한 것은 불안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코로나를 경험해보지 못했기 때문에 온 국민이 불안에 떨고 있으며 대학 입학 시험장에서 부모들이 불안하기 때문에 학교 정문에서 기도하는 모습을 매년 목격할 수 있으며 면접시험에 응시할 때도 불안하니까 화장실에 간다든지 물을 자주 마신다든지 다양한 방법으로 평정심 찾으려고 하는 것은 편안해지고 싶은 욕구 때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때 공전의 히트를 기록한 모래시계 드라마에서 사형장에 끌려간 영화배우 최민수가 나 떨고 있냐 불안한 마음을 직관적으로 표현했던 대사는 아직까지 회자되고 있습니다.
불안의 증상. 불안이 지속되면 집중력이 떨어지고 근육통, 답답함, 과호흡 등 여러가지 증상이 나타납니다. 이러한 극심한 불안이 오래 이어지는 경우 뇌 기능에 이상을 일으켜 기억력과 지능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불안장애의 경우 우울증과 약물 복용과 알코올에 의존하고 불면증 등 다른 정신과 질환이 발생한다고 합니다. 불안에는 세 가지 유형이 있는데 현실적 불안, 신경증 불안, 도덕적 불안이 있습니다. 현실적 불안의 원인은 개인의 외부에 달려있고 신경증 불안과 도덕 불안은 개인의 내부에 존재한다고 합니다. 그럼 현실적 불안 한번 살펴볼까요? 현실적 불안은 시험이나 맹수와 같은 외부 위험에 대한 반응을 말하고, 이러한 불안은 즉각적 위험을 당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어두운 산속을 혼자 걸을 때의 불안, 미래에 대한 불안, 질병으로부터 불안, 치명적인 코로나가 무서워 집안에서만 지내는 사람들, 면접시험을 앞둔 피면접의 불안 등 실제로 느낄 수 있는 불안으로 우리 도처에 질비하게 눌려 있습니다. 신경증 불안, 성적 충동이나 공격적 충동을 일으켰을 때 후일, 처벌에 대한 불안을 말하고 있습니다. 신경적 불안도 처음에는 현실적 불안에서 시작된다고 합니다. 신경증 불안에 대한 두 가지 사례가 있는데요. 첫 번째 사례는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곳에 두려워하면서 극도로 외출을 꺼리는 30대 주부가 있었다. 그녀는 가게에 물건을 사러 갈 때도 사람들이 뜸은 시간을 다녀오고 했는데, 이 여성은 자신이 밖에 나가면 성폭행 당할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을 가지고 있었다. 그러나 성폭행에 대한 비슷한 경험조차 없는 그녀가 성폭행이 두려워 외출을 삼가하는 것은 어떻게 이해할까요? 프로이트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녀의 무의식 속에 잠재되어 있는 성적 욕망이 문제가 될 수 있다. 자신이 성적 욕구를 가지고 있고 길에서 남자를 보면 성적 충동을 일으킨다는 사실을 용납할 수 없을 때 상당한 갈등이 야기되고, 이러한 갈등의 해결은 투사라는 방어기제를 사용하는 것이다. 두 번째 이야기는 외국 성당 홈페이지에서 가져온 내용입니다. 몇 해 전 점쟁이 한 분과 우연히 이야기를 나눈 적이 있었습니다. 점쟁이는 자기 집 찾아오는 손님의 반수가 천주교 신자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신자들이 어떻게 아냐고 물으니 들어오면서 왠지 쭈뼛거리고 손가락에 반지 낀 자국이 있어서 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사람들에게 당신 천주교 신자지? 그러면 놀라서 어떻게 하셨어요? 영험하시네 말을 한다는 것입니다.
어쨌든 점을 본 신자들은 본당 신부에게 고해성사를 한다고 합니다. 어떤 신부는 야단을 치거나 혹은 하나님을 모독한 대죄를 지었다고 보석을 왕창 주고 다시는 점집에 가지 않겠다는 서약을 받는 분도 있다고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점을 보신 분들에게 관대한 편입니다. 왜냐하면 얼마나 불안했으면 그 비싼 돈을 주고 거기까지 찾아갔을까. 기도를 해도 하느님이 확실한 말씀을 해주시는 것도 아니고 본당 신부를 찾아가서 물으면 기도나 하라고 하니 답답하고 불안한 마음에 나중에 고해소에서 야단 맞더라도 점쟁이에게 확실한 소리를 듣고 싶어하는 분들이 비난할 수가 없었습니다. 점집을 찾는 신자들 중 상당수가 신경증 불안 증세를 가지고 있는 분들이다. 그래서 심하게 질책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만약 본당 신부가 심하게 야단치면 그 증세가 더 심해질 가능성도 있고 본당 신부가 왜 저렇게 난리법석이지? 그것을 알아보기에 또 점집을 간다는 것입니다. 어쨌거나 저쨌거나 인생을 살아가는데 거머리처럼 달라붙는 불안한 감정을 어떻게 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깊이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불안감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불안감이 너무 지나쳐서 일상생활 하지 못할 정도로 되는 것은 병적인 불안, 신경증 불안이라고 합니다. 이 병에 걸린 분들은 대개 점집을 찾아가는 것입니다. 이러한 신경적 불안에 걸린 분들의 특징이 있습니다. 자기 앞날을 생각할 때 아주 최악의 경우만을 생각하는 습관이 있습니다. 생기지도 않는 일을 최악의 경우까지 생각하는 것, 이것이 바로 신경적 불안입니다. 신경적 불안을 가진 분들은 남의 말을 잘 듣지 않고 자기 병을 스스로 키우는 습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병원에 있을 때 중환자실에 입원해 있는 환자를 보면 신자인지 아닌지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신자가 아닌 분들은 안절부절 쩔쩔매면서 보호자 주변 사람들까지 피곤하게 합니다. 그런 반면 신자분들은 조용히 앉아서 묵주기도에 전념하고 있습니다. 그런 모습을 보고 있는 저는 환자나 본인들에게 불안한 마음이 가라앉을 때까지 단조로운 묵주기도를 길게 바칠 것을 권합니다. 묵주기도 15단이면 웬만한 불안감은 다 가라앉습니다. 도덕적 불안, 도덕적 규칙에 위반하는 행위를 할 때 수치심이나 죄책감을 느낀다. 죄의식은 견디기 어려운 감정으로 심각한 경우에는 정신병리까지 발전합니다. 제가 초등학교 때 아버지 주머니에서 돈을 슬쩍 했다가 뒤지게 맞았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부지기로 맞았던 것이 죄의식에서 벗어나게 해주었던 사랑의 부지경이었던 것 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상 정신역동을 모두 마치고 다음 시간에는 인본주의에서 뵙겠습니다. 여러분, 방어기제를 시청하면서 맞아, 저건 나의 이야기야 하면서 무릎을 탁 쳐보셨나요? 저희 허벅지는 피멍이 들었습니다. 하하하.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 굿바이. 좋아요, 구독, 구독.
방어기제, 자아가 위협받는 상황에서 무의식적으로 자신을 속이거나 상황을 다르게 해석하여 감정적 상처로부터 자신을 보호하는 심리의식이나 행위를 말한다. 특히 불안한 심리를 보호하는 방패로서 사용되기도 한다. 방어기제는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고 있다. 그러나 방어기제가 지나치면 정신병리에 연관될 수 있다고 프로이드는 설명하고 있다. 예를 들면 자기 합리화를 자주 사용하면 저 사람은 입만 벌리면 핑계와 변명으로 일관한다는 낙인으로 신뢰감이 떨어져 대인관계에 치명상을 입힐 수 있다. 그래서 밀고 당기듯 밀당처럼 적당히 사용하면 나를 보호하는 훌륭한 방패가 됩니다. 특히 상대방과 말싸움할 때 사용하면 이길 확률이 매우 높고 상처도 최소화할 수 있어 정신건강에 최고입니다. 이번 강좌에서는 베일란트 분류 기준을 적용해서 설명하려고 합니다. 베일란트는 인간의 정신력에는 한계가 있으며 엄청난 스트레스 상황에서 방어 기제를 사용하여 천천히 상처를 회복하는 것이 건강한 방식이라고 하였습니다. 만일 스트레스 상황에서 방어기제가 완충제 없이 정면으로 직면한다면 그 피해는 막대할 것이다. 베일란트는 방어기제를 4단계로 분류하였습니다. 1단계는 병리적인 방어기제, 2단계는 미성숙한 방어기제, 3단계는 신경증적 방어기제, 제4단계는 성숙한 방어기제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1단계 병리적인 방어기제, 부정, 외부의 자극을 부정하는 것이다. 스트레스가 되는 것을 무의식적으로 외면하고 결과를 외면한 것이다. 억압과 함께 가장 원시적이고 질 낮은 메커니즘으로 일컫고 있습니다. 주로 어린이나 정신적인 문제가 있는 사람들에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죽었는데 그이는 어딘가에 분명히 살아있으라고 굳게 믿고 있는 경우, 시험 준비는 안 돼 있고 낙방감에 대한 부담이 커지고 이를 외면하기 위해서 일부러 오락계에 빠지는 것과 같습니다. 분리, 힘든 상황을 감정을 섞지 않고 사실적으로 접근하는 방법. 의사에게는 친절하고 간호사에게는 신경질 내는 것. 전환, 자신의 내면에 있는 갈등이 신체적으로 나타나는 것. 꾀병이 아니고 명절만 되면 진짜로 아픈 며느리를 말하고 있습니다. 왜곡, 현실을 왜곡해서 받아들인 것. 이런 사람들에게 무슨 말해도 삐딱하게 받아들인 사람으로 아무리 이야기해도 꼬아듣기 때문에 울화통이 터집니다. 그러면 더 이상 이야기하지 말고 핑계를 대서 그 자리를 피하는 것이 최선입니다.
반동 형성, 미운 놈에게 떡 하나 더 준다 라는 속담처럼 정반대로 행동하는 것입니다. 이런 행동은 부자연스럽고 굉장히 어색하기만 합니다. 예를 들어서 미안합니다 를 연발하는 사람은 소유욕이 아주 강하고 인색한 본심을 감추려는 의도가 있습니다. 혹시 생각나는 사람 있나요? 앞에서는 굽신거리고 뒤에서는 뒤통수 까는 사람, 즉 겉과 속이 다른 사람을 말합니다. 이것을 사자성어로 면종복배라고 합니다. 억압, 쉽게 말하면 욕망을 잊으려고 하는 것이다. 가장 원시적인 메커니즘으로 프로이트의 관심 주제였습니다. 엄청난 트라우마를 경험한 사람이 불안을 떨쳐버리기 위해서 그 사건을 자꾸 잊으려는 경우와 같습니다. 부모에게 학대받은 분노를 억압하여 부모님 이야기를 꺼려하는 것과 같고, 사회복지 현장에서 상처를 받은 사람이 더 이상 사회복지를 하지 않겠다고 다짐하는 것과 같습니다. 취소, 자신의 죄책감을 덜어내기 위해서 보상 행동을 취하는 것입니다. 부정으로 번 돈으로 일부 자선사업에 쓰는 것입니다. 환기, 고민이나 문제점을 수다로 털어내는 것입니다. 이거 잘 쓰면 긍정적이 되고 지나치면 상대방을 피곤하게 하는 것입니다. 3단계 성숙한 방어기제. 동일시, 중요한 인물의 태도와 행동을 닮아가는 것, 즉 따라쟁이로 생각하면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아이들이 오이디푸스 콤플렉스 때문에 자신의 아버지를 따라하는 경우와 청소년이 연예인을 따라한 것, 그리고 존경하는 위인의 성격과 습관을 보고 자신의 삶에 적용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승화, 방어기제의 가장 성숙한 형태를 말합니다. 가난, 분노, 스트레스를 음악, 춤으로 해소하고 조직폭력배가 손을 씻고 격투기 선수로 데뷔하는 경우를 말하고, 예술가가 자신의 폭력적 충동을 예술로 표현하면서 푸는 경우가 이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4단계 기타 방어기제. 보상, 자신의 부족한 점을 감추기 위해 다른 장점을 강조하거나 발전시키는 반응이다. 예를 들자면 친부모에게 효도하지 못한 사람이 양로원에서 노인들에게 극진히 봉사하는 경우, 너무 홀쭉하다는 이유로 고민하던 남자가 외모를 바꾸어서 패션 모델이 되는 것이 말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상 정신역동을 모두 마치고 다음 시간에는 인본주의에서 뵙겠습니다. 여러분, 방어기제를 시청하면서 맞아, 저건 나의 이야기야 하면서 무릎을 탁 쳐보셨나요? 저희 허벅지는 피멍이 들었습니다. 하하하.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 굿바이. 좋아요, 구독, 구독.